아, 여기는 또 항만인가요?
또 샵들이 특이하게 돼 있네.
예, 티켓.
가자.
횡단보도도 이렇게 돼 있어.
Buen día. 아인트호벤에서 로테르담으로 넘어가는 날이에요. 10시 반에 체크아웃을 했고 한 30분 뒤에 기차 한 대가 있어가지고 그 시간에 맞춰 나왔습니다.
아, 또 피아노 친다.
English. 로테르담 R, 로테르담 Central, one way second class
2.
2개 44.20, debit card. 자, 두 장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시간이 상관없나 보네? 온라인으로는 시간대별로 이렇게 있길래, 아니 우리가 시간 맞춰 갈지 안 갈지 모르니까 그냥 와서 하자라는 생각이었는데 따로 시간 선택하는 게 없어. 날짜만 찍혀 있어.
아, 오늘대로 가면 되나 보다.
일단 여기 티켓 여기 있습니다.
예, 티켓.
가자.
아, 이게 1유로가 더 싼 이유를 알았어. 이 티켓 값이야.
아, 그러네.
온라인으로 하면 그냥 티켓이 없으니까.
온라인 티켓을 받으니까. 자, 로테르담 가는 건 어디로 가면 될까나? 덴하그까지 가는 건가 보다. 10시 44분? 지금인데? 이제 곧인데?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좌석도 없고 그냥 2등석 아무데나 타면 되나 봐요?
과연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뒤에 있던 사람들이 슈르륵 왔어요.
보지.
네덜란드 기차는 처음이라.
여기 괜찮다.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자리가 <laughs> 좀 협소해요.
짐 가지고서는 이 자리밖에 탈 수가 없겠는데? 여긴 이렇게 테이블도 있어요. 마주보는 자리는.
네, 열차칸 중앙에 있네요. 다행히 운 좋게 여기 자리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우리 1시간만 가면 될걸? 여정이 길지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의자가 좀 역시 네덜란드라서 그런지 넓어요. 여기가 2등석이에요. 1등석은 어떨지 궁금하다. 한번 갔다 올까?
Like restructure it, and he was very open. He said,
여기가 화장실. 여기는 무슨 공간이지? 오. 아, 1등석은 이렇게 칸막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확실히 좀 더 넓어요.
네, 버튼을 눌러야 열리나 봐요. 한번 구경을 해봤습니다. 아, 여기 짐 올리는 칸이 따로 있네. 고맙습니다. 뭔가 우리나라 철도역이랑 비슷하지 않아, 여기? 와, 근데
아니, 플랫폼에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모습은 좀
그니까 <laughs> 나도 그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덜란드 진짜 자전거랑 뗄래야 뗄 수가 없구나.
<laughs>
또 티켓을 찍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와, 크다. 도시가 커요. 다른 유럽은 항상 오면은 약간의 찌린내 이런 게 있잖아. 네덜란드는 되게 향기가 좋아.
광장 넓다.
아니, 여기 너무 멋있게 생겼어. 와, 저렇게 길게 뺐다고 저 말을?
오, Central Station.
멋있다.
아인트호벤보다 훨씬 더 뭔가 근대 느낌 난다.
트램과 지하철이 있다는 건 큰 도시라는 거야. 아인트호벤이 작은 마을 느낌이었다면 여긴 큰 도시입니다.
여기 막 정면에서 보니까 멋있네.
와.
중앙역 부근에는 아무래도 이제 교통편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다 보니까 길이 좁기 마련인데, 그러니까 막 뭐가 복작복작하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는 이게 되게 시원하게 인도도 되게 넓게 돼 있고, 예, 광장도 넓고 공원도 넓고.
그러니까 진짜 넓어요. 오래 치킨이 오래.
<laughs> 땀이 날 새가 없어.
<laughs> 진짜 너무 시원해. 바람이. 아,
지금 기온이 한 18도 정도 될 것 같은데, 18에서 20도?
난 진짜 네덜란드 살아야 돼. 내 날씨야 이거. 나 제일 좋아하는 날씨야. 바람 많이 불고 시원한 날씨. 아.
아, 구가 잠깐 쉬는 동안에 혼자서 뭘 검색했는데 네덜란드 이민 관련해서 막 검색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보더니 7, 8억 정도 있으면 뭐 이민하는데 문제 없다 뭐 그런 얘기를 듣더니, 아, 우리 돈 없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이민 쉬워요 막 이렇게 써있는데 7, 8억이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옆에서 갑자기 분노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귀엽다.
<laughs> 화남. 이건 또 왜 이렇게 옛날 것 같아.
귀엽 뽀짝한데?
아니 근데 옛날 트램인데 깨끗해.
좀 관리가 잘 돼 있어?
낡은 느낌이 없어. 아니 근데 탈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길 하나 건널 때도 엄청 경계해야 되네. 뭐 하나에 치일까봐. 와, 건물이 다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너무 재밌다. 왜 강에서 뽀글뽀글 거리지?
그러게. 설마 글씨 만들어준 거야?
에?
글씨야.
헐!
그렇지 않아?
저쪽에서 보면 글씨일 것 같아.
그지?
거품으로 글씨 만들어주기 있기 없기? 저 건물 봐! 엄청 특이해. 무슨 초콜릿 적신 귤같이 생겼어. 너무 여유로워 보인다, 사람들. 걔 뭐지? 난쟁이? 뭘 들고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저희가 로테르담에서 묵을 숙소는 시티허브라는 곳인데
캡슐 호텔도 비싸요, 심지어. 오, 이게 뭐야? 체크인 이렇게 할 수 있나 봐?
Can we leave our bags? Yeah, of course. Yes, we are checking today.
들어갈까, 근데?
그러게.
작아 보이는데?
하나 넣고.
Nicht einmal, glaube ich.
먹을까?
응.
Hello?
Hello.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깔라마리 샐러드, 오징어 튀김 샐러드. 이거는 점심 lunch로 나온 피자입니다.
약간 Turkish 피자래요.
네.
작을 줄 알았는데 큰데?
아니, 샐러드 엄청 크게 주는데?
일단 깔라마리 냄새가 좋은데?
그러게. 이렇게 큰 접시에 나오는 거 먹고 싶었거든. 이거 나왔으면 됐어. 이건 뭘까? 이건 뭐야?
소스인데? 여기다 이렇게 뿌려 먹는 건가?
이거 아니야? 얘랑 먹는 거 아니야? 이 빵? 이렇게 큰 빵도 같이 줘요.
아, excuse me? What is this?
This is the dresser for the salad. 아, for salad?
아, just for the salad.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여길 들어온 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여기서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배도 고프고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냥 먹자 했는데 괜찮네요.
맛있다. 무슨 드레싱일까? 한번 조금만 뿌려볼까?
한쪽에다 조금만 뿌려봐.
먹어봐. 괜찮은지.
좀 새콤?
그냥 그래.
여기 이거 Greek yogurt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피자 맛 되게 특이하네. 뭔가 좀 매운 향신료가 들어간 느낌인데? 고수인가 봐. 어, 피자 되게 특이해요. 피자가 아닌데 이건? 느낌상? 흰색 소스 맛있다.
무슨 소스지?
알리올리 아니야?
샐러드도 싱싱하고 괜찮은데?
맛있네. 할랄 food래요. 방울토마토가 되게 맛있다?
응.
되게 달아.
맞아. 난 만족.
응, 나도.
괜찮아? 근데 아이스티인데 왜 탄산이 있어?
뭔가 또 콤부차 느낌인 것 같아. 이게 뭔지 궁금했어. 되게 바삭할 줄 알았거든?
바삭한 소리가 나는데?
근데 식감은 아니야. 그리고 뭔가 맛이 이상해. 먹어봐.
음.
괜찮은데?
그래?
응.
난 뭔가 좀 이상한 맛 나는데? 향이 이상해.
그러게, 좀 향이 나는데? 근데 정체는 모르겠다. 아, 방울토마토 너무 맛있는데?
방울토마토가 진짜 맛있어. 올리브도 맛있어. 뭔가 새콤 방울토마토 짱. 사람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이제 체크인을 할 건데요. 여기 키오스크로 체크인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Ah bah du
여기 QR코드를 받았거든요. 네, QR코드 입력하고
Ah ouais, non, faut mettre une différence.
measure
Ah ouais, c'est ça, c'est là. Bah, mais toi, ça a peut-être pas été prévu, mais moi, ça a été prévu sur Internet.
요거 밴드, 제 락커 밴드였거든요. 이거 하나를 가지고 여기다 스캔을 한번 해주고
Scan. Attends, c'est quoi ça? Tu vas dormir avec vous?
내 기분 넘버 324 3층.
Bah non. Quand tu te près de la section. Moi, j'ai pris un rêve pour moi.
320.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
So the wristband you made is also for the bar, which is self-service, and for the door to enter at night.
아, 오케이.
And we also have an app, it's called City Hub, and in there you can change the color of the lights in the room. And you can also send us a text if you want tips about the city or there's something wrong, so you can always contact us there as well.
아, 오케이. 오케이. Perfect. Thank you so much.
Yes, enjoy guys!
Yeah, thank you.
와, 이건 또 3, 5. 팔찌를 안 대면 안 올라가요. 아니, 끝이네.
아, 나 캡슐 호텔은 처음 와봐.
와.
이런 식으로 돼 있어.
<laughs> 와.
저희의 방입니다.
진짜 좁네요. 배낭 놓으니까 끝났는데요? 제가 딱 잠만 자게 되어 있는 호텔입니다. 캡슐 호텔. 예. 이렇게 한 캡슐당 아래 위로 나눠져 있어요. 아래가 나왔을 것 같아? 위가 나왔을 것 같아?
아래. 이 좁은 데서 또 위로 막 낑낑 올라가고 막 내려오고 하는 게 더 빡셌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샤워실 남녀.
아, 여기네. 그거 되게 가깝다, 우리 방이랑.
그러게? 그건 좋다.
근데 잠깐만, 몇 명씩 들어갈 수 있나 봐야겠다. 맞네요. 샤워하는 거 5개 있고, 화장실 3개, 그리고 세면대. 샤워실도 넓어요. 되게 하나 그냥 부스 이렇게 딱 그 정사각형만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옷 입는 곳도 조금 더 있어.
어. 여유가 있어?
직사각형이야. 그래서
여기 다리미도 있어.
<laughs>
깨알 같아.
깨알이네 진짜. 이렇게 퀸 사이즈 캡슐은 처음 봐요. 저는 한번 캡슐에서 잔 적이 있는데 그냥 한 명 들어가는 그런 거였거든요.
어찌어찌 체크인을 완료했네요. 원래 3시부터 체크인인데 지금 2시 10분이거든요. 그래서 1시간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그냥 우리 시내 둘러보고 오후 일정 하고 그냥 저녁에 체크인하자라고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직원이 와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혹시 너네 체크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냐, 준비됐다라고 하길래 물어보니까 된다고 해서 체크인 해버렸습니다.
된다고.
이제 본격적으로 로테르담 구경하러 가볼게요. 오늘 좀 일정이 빡세요. 오늘 하루밖에 없거든요.
여기가 물가가 헤이그보다 비싸서.
헤이그에서 2박, 여기서 1박. 원래는 여기가 2박 예정이었는데 그 숙박비 때문에 그냥 덴헤그에서 2박을 하는 걸로 좀 일정을 바꿨어요, 급하게.
왔습니다. <laughs> 로테르담에 온 이유.